할렐루야. 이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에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오늘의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사십 장 어지러운 세상 중에 함께 찬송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플 때나 바쁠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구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받들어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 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주님께서 고난주간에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어떤 제자가 예수님께 대하여 질문하셨고 그에 대하여 주신 대답에 대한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아마도 고난주간 화요일쯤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기간에 주님께서는 이제 낮에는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셨고 또 저녁에는 감람산으로 나아가 기도하시며 쉬시게 되었는데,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이제 감람산으로 가시는 중에 있게 된 일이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자, 한 제자가 예수님께 성전의 돌들을 가리키면서 아주 그냥 들떠가지고 뭐 아주 그냥 마음이 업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말한 거죠. 선생님 보십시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질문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사실은 질문보다 참 대단하지 않냐고 하면서 주님에게 공감을 이끌어내고자 했던 그런 의도임을 보게 되는 거죠. 성전의 그 외형을 보고 그렇게 놀라워하고 또 뿌듯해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제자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제자가 그렇게 자랑스러워하고 놀라워했던 성전은 뭐냐? 흔히 헤롯 성전으로 불려지는 제삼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먼저 제일 성전이 있지요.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을 말하는 겁니다. 칠 년 반 동안 건축하게 되었고, 어, 유다가 멸망하면서 바벨론에 의하여 그 성전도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성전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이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그 이듬해부터 성전 재건을 시작하게 되는데 여의치 않았고 결국 십구 년 만에 성전을 완공하게 됩니다. 물론 과거 솔로몬이 건축했던 성전과는 비길 데가 없었어요. 규모도 작았고 또 외모도 형편이 없었다 할 수 있는데, 주전 오백십육 년에 두 번째 성전을 이제 봉헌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성전을 주전 이십 년 헤롯 대왕에 의해서 재건되게 되는데, 재건됐다기보다는 좀 중건되었다, 보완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헤롯 대왕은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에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다 백성들이 가장 싫어하는 그런 민족의 후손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로마 황제의 힘을 등에 업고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왕은 두 가지 이제 일을 하는데, 하나는 뭐냐 하면은 성전을 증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랬어요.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증축하게 됐는데 아주 화려하고 우람하게 재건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 그 헤롯 대왕은 아주 건축에 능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가 만든 도시가 가이사랴라고 하는 도시예요. 가이사랴. 그 가이사랴라는 도시를 건축하고 로마 황제에게 헌납을 하게 되는데, 로마 황제 이름으로, 아, 로마식으로 건축을 했어요. 본래 이 헤롯은 로마에서 교육받은 사람으로서 건축에 아주 조예가 깊은 사람, 그런 사람이니만큼 이렇게 성전을 재건함에 있어서도 탁월한 그의 실력을 발휘하게 되었고, 또 그러므로 해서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 중 어느 하나가 보기에도 정말 놀라워할 만한, 대단하게 여길 만한 그런 성전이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자, 제자가 그 성전을 보고 자랑스러워 하셨는데, 자랑스러워했는데, 여러분, 그 성전에 대해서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성전에 들어오셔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성전을 정화하신 일이 아닙니까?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셨어요. 그러면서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을 기도하는 집을 뭐 만들었다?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책망하셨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제자가 자랑스러웠던 성전, 그에 대해서 주님은 근심하시고 안타까워하셨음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서 영적 수준의 차이를 보는 거죠. 주님께서는 이 성전이 지금 제구실을 하고 있는가? 어? 이 성전이 성전의 본래의 목적에 맞게 제대로 자기 역할을 감당하는가? 거기에 미치지 못하고 어그러져 있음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셨는데, 여러분, 제자는 겉모습만 보는 거죠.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웅장함, 이걸 보고 이렇게 자랑스러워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의 한국 교회의 모습이 어떠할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할까 생각하는데, 혹여 이 제자의 생각처럼 겉으로 보여지는 화려함, 웅장함으로 인해서 아, 우리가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혹여 겉으로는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만 주님의 책망받을 모습은 아닌가, 우리가 반성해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내면이 중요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맞게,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게 서 있는가, 살아가고 있는가, 또 그런 성전의 모습을 하고 있는가 늘 반성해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의 돌 위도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자, 그 제자가 이렇게 자랑스러운 성전에 대해서 주님이 그 제자가 기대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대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 큰 건물을 보고 자랑스러워하고 아주 뿌듯해하는데 이 성전 앞으로 무너지는데 어떻게 무너지느냐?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무너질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의 이 말씀 그대로 되어지는데 주후 칠십 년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그때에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렇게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않을 정도로 무너지게 됐느냐? 당시 나쁜 소문이 돌아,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요. 어? 그 돌, 성전 돌과 돌 사이에 황금이 숨겨져 있다, 이런 소문이 돌았고, 이에 로마 병사들이 황금을 찾으려고 그 성전 모든 돌을 다 무너뜨리게 되어서 주님 말씀대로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참 두려운 일입니다. 주님 말씀 그대로 되어, 되어졌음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왜 이렇게 처참하게 참담하게 완전히 무너지게 됐을까, 폐허가 됐을까 하는데, 열왕기상 구 장 삼 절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하게 됐을 때에 하나님이 다시 그를 찾아와 만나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전에 기브온에서 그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다시 나타나서 그에게 말씀을 주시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보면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이렇게 약속하셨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다 단서 조항이 따르게 되는데 육 절 말씀에 보면 만일 너희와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내가 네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칠 절, 자, 두려운 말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 버리려니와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음을 보게 되는 거죠. 자, 하나님이 엄히 말씀하셨는데 항상 내 눈과 마음을 이 성전에 둘 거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떠나면 어떻게 한다? 내가 이 성전을 던져버릴 거야. 그래서 너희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속담거리가 되고 이야기거리가 될 거야. 쏙닥쏙닥하는 어? 아주 어? 흉이 되는 그런 어, 민족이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 성전의 영광은 겉모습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성전이 영광 중에 영광이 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면 어떻게 돼요? 폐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는 사람들에게 우러름이 됩니다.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참 놀라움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떠나니까 뭐가 돼요? 조롱거리로 전락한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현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우리를 향해 계세요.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선하신 일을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떠나면 어떻게 돼요? 예, 조롱거리로 전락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것, 그것이 모든 것의 우선이 돼야 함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또 여기에 힘을 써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에, 성전을 마주대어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장면이 바뀌었어요. 성전 나가실 때에서 이제는 감람산 위에 성전이 마주 보이는 그런 언덕배기에 이제 앉아, 주님이 앉아 계실 때 네 명의 제자가 주님께 조용히 나와 여쭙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뭐라고 여쭈느냐? 사 절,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여쭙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어느 때에 조용히 여쭈었어요. 그리고 어떤 징조가 있을, 있겠습니까? 라고 이제 여쭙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조용히 여쭙는 그런 슬기로움을 보게 되죠. 어, 그런 어, 그 말씀을 들었어요. 다른 제자들도 들었어요. 또 주님께 아, 이 성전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던 제자도 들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 말을 듣고도 꿀 먹은 벙어리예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어? 그 요한과 안드레, 이 네 명의 제자는 달랐다는 거죠. 예수님께 조용히 나와서 여쭙게 되었는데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옵고 그때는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네 명의 제자는 그와 같은 주님의 경고의 말씀을 무겁게 들었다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된다는 걸 그들은 알아요. 믿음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와 대답을 여쭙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어야 돼요. 두려움으로 들어야 돼요. 그래서 늘 여쭈고 여쭙는 신앙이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말씀대로 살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그러지지 않고 어? 이렇게 내가 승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도우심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고, 아멘. 이렇게 네 명의 제자들처럼 늘 주님께 가까이 나오고 또 여쭙는, 그래서 대답을 듣는, 하나님의 대답으로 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먼저 주님께서 그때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면서 먼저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육 절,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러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첫째, 미혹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 내가 예수야, 내가 구원이야 어? 라고 하면서 예수 이름을 빙자해서 너희를 미혹할 것이다. 미혹하는 자가 있다. 미혹이 클 거다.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강력한 미혹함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칠 절 말씀인데요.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자, 어떤 징조가 또 있을 것이냐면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을 것이다. 각 나라와 각 민족들이 서로 막 다투고 어, 분쟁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미움이 역사하는 거죠. 악한 마귀의 역사가 그만큼 강력하다, 그런 뜻을 나타내는데, 여러분 왜 미워하게 되고 왜 다투게 되고 왜 욕심부리게 되고 이렇게 됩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이 보여지지 않아요. 어? 악이 승합니다. 이유가 뭐냐? 악한 마귀가 아주 극성을 부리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온 것을 알고 악한 마귀가 발악을 하는 거예요. 그런 때가, 마지막 때가 그런 때, 때다라고 하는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팔 절 말씀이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곳곳에 기근이 있고 재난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어? 이런 피조물들도 아주 격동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데, 이렇게 미혹함, 두 번째 난리와 난리, 세 번째는 뭐예요? 재난과 재난, 이렇게 이런 징조가 있을 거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요즘 지금 세계가 돌아가는 광경을 보면 그와 유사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재난의 때의 시작이 어쩌면 지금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그때에 대한 징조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런 때일수록 너희가 더욱 주의할 것을 주님 말씀하셨음을 보게 되는데, 첫째, 첫째 구 절 말씀이죠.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자, 스스로 조심하라. 여기서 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씀은 깨어있으라는 그런 뜻이 되겠지요. 너희가 내 증인이 되기 위해서 어? 어, 많은 그런 그 어려움을 당하게 될 거야. 그리고 권세자들 앞에 서기도 하게 될 거야. 그러나 그것은 나를 증거하기 위해서 어? 어, 내가 하는 일이야. 그런 말씀인 거죠. 어? 십 절에 보니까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내 뜻을 이루는 과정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그러니만큼 어떻게 알아? 복음이 만, 만, 만국에 전해지기까지 그 내가 그 일을 하는 것인데 그 일을 내가 반드시 이룰 것이다. 그러니 너는 어떻게 하라? 깨어있으라. 그런 얘기죠. 여러분, 여기서 깨어있으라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성령 충만에 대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는 안 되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고 또 하나님이 도우시는 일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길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이것이 주님의 일인 것을 믿고, 아멘, 더욱 순종하고 충성하고 그러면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깨어있으라. 아멘. 오직 성령님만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시고 이김이 되시고 대답이 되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더욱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십일 절 말씀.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 그때 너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니라. 할렐루야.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사람들 앞에 서게 될 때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마. 왜? 내가 네게 말을 줄 거야. 그러면서 말하게 하신 성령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감당할 능력을 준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로 인해서 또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또 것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만나게 되기도 하고 또 시험을 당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고초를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실패하지는 않아요. 왜? 이김이 되시는 주님, 또 생명이 되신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능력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말을 주리라 하신 것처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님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십삼 절 말씀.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견디자 그런 얘기예요. 끝까지 견디자 그러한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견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힘으로는 어림없죠. 그죠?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아멘, 내 안에 보배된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가 심지어 거꾸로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삼겹줄 같은 신앙을 가져야 할 텐데, 여러분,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혼자 있으면 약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서로 하나가 되면 넉넉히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또 가정을 주신 목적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온 교회가 더 하나 되고, 아멘.
가정이 똘똘 뭉치고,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 되어 더욱 세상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아멘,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가장 주의하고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일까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무엇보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또 은혜로운 교회 생활 되게 하여 주시어서 시험을 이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때를 활짝 열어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